1강의 9번 지문 같이 보겠습니다. 경작되는 작물 중에서 곡물들은요, 예, 경제적 중요성이 가장 컸다라는 거네요. 어디에서요? 예, 지중해 지역에서요. 언제? 고대 때에. 근데 이게 마치 무엇과 같이요? 예, 쌀과 같이요. 쌀이 어디에서 그랬던 것과 같이 쌀이 was the basic type of food in East Asia. 동아시아에서 예, 가장 기본적인 어떤 식품, 식량이었던 것과 마찬가지로. 그리고 또 어디에서도 그렇고요. Indian 예, corn and quinoa 예, in Americas에서 이제 미국에서 뭐 이제 예, 인디안이 줬던 옥수수라든지 퀴노아가 그랬던 것 같이요. 이렇게 되는 거죠. 이제 미국에서 예, 옥수수와 키노아 그리고 동아시아에서 쌀과 같이 지중해 지역에서는 이 시리얼이라는 것이 굉장히 경제적으로 중요했다 뭐 이런 얘기고요. 이런 애들은 다 어떤 애들입니까? Cultivated crops, 예, 경작되는 길러지는 예, 그런 애들이라는 거죠. Since wild plants were necessarily self-seeding for their survival, 그들의 생존을 위해서 이게 스스로 씨를 뿌리는 걸 자연 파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self-seeding을 여기선 자연 파종이라고 해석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제 생존을 위해서 자연 파종이라는 것을 필연적으로 예, 했기 때문에 the early 예, Neolithic farmers에서 이제 <laughs> 이걸 이제 신석기의 이런 뜻이죠. 그래서 신석기 농부들은 좋아했습니다. 선호했습니다. 무엇을요? Individual plants. 예, 요런 식물들, 어떤 식물들이냐면 had developed suicidal mutations. 예, 이제 어떤 좀 스스로를 죽이는 그런 돌연변이를 예, 가지고 있는 그런 식물들을 좋아했다라는 건데요. 왜 이걸 좋아했냐면, 예, prevent A from B 해서 이 pod가 꼬투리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꼬투리가 예, 뭐하지 못하도록 막는 그런 돌연변이를 갖고 있었기 때문이냐면 자연스럽게 열려가지고 예, 그것의 씨앗을 이렇게 뿌리는 그게 바로 자연 파종이거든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뭐 완두콩 같은 게 있다면, 아이고 예, 완두콩입니다. 이렇게 후잇 후잇. 완두콩에 꼬투리가 이렇게 있으면 이제 자연적으로 이게 딱 벌어지면서 완두콩들이 이렇게 똥똥똥 이렇게 떨어져야 되거든요. 이게 자연 파종인데 돌연변이에 의해서 이게 꼬투리가 열리지 않게 되는 거죠. 네네.
그러한 예, 이렇게 보면은 이제 이 완두콩 입장에서는 씨앗을 뿌려서 이제 다음 세대를 이게 키워서 이제 번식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렇게 하지 않으니까 suicidal mutations, 자멸적인 돌연변이라고 이렇게 해놓은 거죠. 근데 이제 농부들이 그것을 예, 좋아했다라는 거네요. 아이고, 어디 보자. 예, 제가 지금 예, 여기에 지금 예, favored에 지금 예, 동그라미 1번을 잘못 해놨네요. 예. 네, 그리고 that에서 여기 처음에 열린 괄호가 예, 여기서 한 번 더 닫혀야 되죠. 네네. 초기에 농부들이 예, 저런 돌연변이를 가지고 있는 식물을 좋아했군요. 그렇게 해서 예, 농부들이 were able to harvest their crops, 예, 그 작물들을, 그 곡물들을 수확할 수 있었죠. 예, losing grains, 저 예, 열매들을 예, 잃어버리는 것 없이요. 완두콩 우리가 이렇게 해서 먹지 않습니까? 근데 그리고 could later, 그리고 나중에 뭐 할 수 있었어요? Separate the seeds from the pod. 꼬투리에서 이제 또 씨앗을 분리할 수 있었죠. 예. Similarly with animals, 예, 유사하게도 예, 동물에서도 그랬습니다. 즉, those, 어떤 those냐면 보여줬던 무엇을 예, 어린 특성을요. 예. 즉 어린 예, 그런 애들이 예, were favored, 예, 선호가 됐다는 거죠. 예, 뭐보다 the strong, 예, 강한 것들보다요. 그래서 이제 the 플러스 형용사 하면은 예, 형용사 복수명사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래서 이제 강한 것들보다 더 선호가 되었고 and 예, bred 이렇게 돼 있는데 were favored랑 were bred 해서 예, 지금 PP가 병렬 구조로 연결되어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런 애들이 어린 특성을 가진 예, 그런 애들이 양육되었다, 예, 사육되었다. 뭐 하기 위해서, 예, 뭐 하기 위해서라기보다는 뭐뭐 하도록 예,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 그들의 야생성을 제거하도록 예, 길들여졌다, 사육되었다. This, 예, 이런 것은요, 예, 결국엔 예, to make 예, 이렇게 하는 것이었는데요. 보어 자리니까요. 뭐 하는 것이었냐면 a significant, 아이고야, 예, significant portion of Mediterranean 예, flora and 예, fauna. 예. 그래서 이제 뭐 지중해의 식물과 동물의 어떤 중요한 그런 부분이 dependent, 의존적이게 된 거죠. 어디에 의존적이게 된 거야? 예, 인간의 도움에 뭐 하는 데 있어서 예, 번식과 생존을 하는 데 있어서 인간의 도움에 의지하게 만든 것이었다. 예, 그러면서 결국 이건 뭘 얘기하는 거죠? 인간에 의한 네, 최초의 유전자 조작 형태, 유전자 변형 형태인 이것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냥 돌연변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좀 어린 특성을 예, 보여주는 아이들을 데려다가 이제 길들였을 뿐인데 이것이 보면은 이제 최초의 예, 유전자 조작의 예, 형태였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네요. 그래서 요 글에서 예, 나올 만한 그런 부분은 이제 순서 배열. 그래서 이제 여기서 한번 끊어보시고, 예, 여기서 한번 끊어보시고, 예, 여기서도 한번 끊어보시고, 그래서 예, 때문에 예, 연결어, 그래서 예, 원인과 결과. 예, 그래서 예, 농부들이 이런 스스로를 죽음에 이르게 하는, 즉 예, 자멸적인 돌연변이를 왜 선호했는가? 예, 이럴 수 있었기 때문에 예, 이유 뒤에 이렇게 이어서 나오잖아요. 예. 그리고 결국 이런 행위들은 예, 최초의 유전자 조작의 형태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